예, 오늘 또 우리 강단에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목은 다윗은 준비하고 아들이 건축하리라. 어, 오늘 본문 읽으면서 어떤 게 느껴지셨습니까? 아, 다윗이 성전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준비했구나. 그러잖아요. 밥상 차려놓으니까 숟가락만 <laughs> 우리가 그러잖아요. 밥상 차리고 숟가락만 얹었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듯이 아, 솔로몬이 건축한 것 같지만 다윗은 모든 것을 다 준비했어요. 성전 건축할 또 모든, 그죠? 건축 자재들, 그리고 목수, 석수 모든 일꾼을 또 준비하잖아요. 오늘 또 이십이 장 십구 절에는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모든 방백들을 또 불러서 명령하면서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서 우리가 또 다음 세대를 놓고 또 우리 당대 또 다음 세대를 놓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응답받을 것인가, 오늘 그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 다윗은 준비하고 아들이 건축했는 다, 다윗은 무엇을 준비하고 알았냐? 첫 번째로요, 다윗은 흐름을 잘 알았습니다. 예. 어떤 흐름을 알았느냐? 아, 이 땅에 왜 재앙이 오는지 이 재앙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고 봤어요. 자신 안에 들어오는 영적 재앙의 흐름을 다윗은 우리 지난 주간에 이십일 장에서 발견했잖아요. 다윗 안에 흑암, 혼돈, 공허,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 속에 있는 나, 재앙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다윗은 발견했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밖에 있을 때는 우리는 사단의 열두 가지 재앙, 저주, 전략 속, 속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나. 우리가 이런 사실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불신앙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의 칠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었잖아요. 그러면은 아, 국가의 재앙, 이 시대의 재앙을 다윗은 봤다 이 말이에요. 다윗이 언약궤의 비밀을 알잖아요. 다윗이 언약궤의 비밀을 알았다는 말은 애굽 땅의 열 가지 기적 재앙을 알았다 이 말 아닙니까? 그래서 전 세계 국가와 가문과 가정, 개인에게 임한 재앙의 흐름을 다윗은 봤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재앙을 보는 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예.
강대국은 그렇죠? 정복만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약소국은 노예포로 속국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약소국은 질병시대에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 거의 가난한 국가들이 아프리카라든지 또 바누아투 대통령도 종합검사해 보니까 암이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평균 수명 연령이 삼십오 세를 못 넘어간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즈에 걸려도 암에 걸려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어차피 삼십오 세 때 죽을 거니까. 이게 재앙시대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는 마약시대, 정신병 시대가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 또한 이 흐름이 가문과 가정과 개인을 통해서 들어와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 바울도 이런 고백을 했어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도다, 보는도다, 이렇게 고백했거든요. 그러면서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고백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라도 사투리라면 웜에 나 죽겠네 <laughs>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하잖아요. 진정한 재앙 속에, 영적 재앙 저주 속에 있는 나를 바울은 발견했어요. 이십사 시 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사단의 틈 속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하고 부족한 영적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함정을 만들었어요. 에스겔서 이십칠 장, 이사야서 십사 장에 타락한 천사, 무별 위에 하나님과 겨뤄보겠다. 이 교만한 이 사단의 마음이 다윗 속에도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인구조사하겠다 이 말 아닙니까? 그래서 네피림으로, 바벨탑으로 나의 것, 또 나, 그리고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성공밖에 모르는 쫓아 살던 나, 이런 나에게 그리스도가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단이요, 온 세상을 이 함정과 틀을 만들었어요. 프레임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종교와 사상과 우상을 만들어서 전 세계를 영적 문제에 빠뜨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동남아에는 전부 다 뱀을 신격화했잖아요. 영으로. 신전 만들어 놓고 섬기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인간이 여섯 가지 올무에 묶이도록 다 올무로 묶어버렸어요.
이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네가 최고야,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영적 무기력 속에 영적 무능력한 존재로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는 지금 복음이 없고 복음이 사라진 교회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러잖아요. 우리나라가 백오십 년 만에 복음 받았는데 벌써 유럽, 미국 교회가 무너지는 그 흐름 속에 벌써 들어갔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재앙의 흐름을 알고 완전 복음, 오직 복음 붙잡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다윗은 또 알았어요. 이 재앙의 흐름 속에 아, 이런 나에게 하나님이 대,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 여호와의 천사가 칼을 칼집에 꽂고 재앙이 멈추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전 복음 오직 복음 붙잡아야 돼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 대신 로고스 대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 오셨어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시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 재앙 저주를 해결하시는 큰 대제사, 대제사장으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오셔서 대속물로 우리의 모든 재앙 저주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는 어, 이렇게 말씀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자, 여러분이 오늘 솔로몬의 이름이 평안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예전에는 우리 한국에서 인사할 때는 어떻게 인사해요? 식사하셨냐고, 진치 드셨냐고. 아침에 어르신들 보면 항상 그러잖아요. 인사가. 못 먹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죠? 보릿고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인사할 때 뭐라고 해요? 샬롬 그러잖아요. 샬롬이 무슨 말이에요? 평안이라는 말이에요. 왜 그렇게 인사했을까요? 워낙 전쟁이 많으니까 안 죽고 사셨냐? 그러니까 우리가 안녕하십니까 <laughs> 뜻하고 같아요. 안 죽고 잘 사셨습니까? 평안하십니까? 이 뜻이거든요. 샬롬이 솔로몬이란 뜻하고 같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재앙이 아닌 평안을 주시, 주시려고 그리스도가 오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삼 절에는 이는 그가 너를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니라 말씀하셨어요. 그가 누구예요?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사 편 칠 절에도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에도 이렇게 말씀해요. 거역하는 자들을 훈계하는데 뭐라고 훈계하느냐? 목회자들, 전도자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들로 깨어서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 사로잡힌 바 되게 해라 그러셨어요. 좋아요, 여러분이 오늘도 재앙과 사단과 모든 우리의 무능력, 우리의 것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사로잡힌 바 될 때 그 뜻을 따르게 된다 그랬어요. 그 뜻이 뭡니까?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우리 안에 당신의 손을 두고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우리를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재앙과 저주에서 완전히 생명의 성령법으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이 우리의 장소와 현장에 하나님 재앙의 흐름이 끊기고 복음의 흐름을 붙잡고 제단 쌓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서 우리가 다윗이 뭘 준비했냐? 두 번째, 큰 두 번째요. 다윗은 삼 시대를 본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어떤 망대를 세워야 되느냐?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망할 사탄의 망대가 아니라 새로운 망대를 우리 안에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한 성전을 다윗은 준비했어요. 죽기 전에 뭘 준비했느냐? 땅을 준비했잖아요. 땅을. 건축 부지를 준비했잖아요. 어, 들어보니까 어디 선교지에도 땅을 다 구입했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거기도 아직 시간표가 있어. 건축할 시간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샀잖아요. 금 육십 세겔로. 그러죠? 그러면서 뭘 준비하느냐? 하나님이 세우시는 성전, 새로운 망대를 우리가 세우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이 절에서 오 절 봅니다. 이십이 장, 역대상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 문짝못과 그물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놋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순하여 왔음이라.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아멘. 다윗이 죽기 전에 준비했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성전 부지에, 그러죠? 성전 짓도록 모든 것을 다윗은 준비했어요. 저 여러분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서 다윗은 삼 시대의 주역으로 누렸어요. 어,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살리는 축복을 누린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상처에 잡혀 있다면은 우리는 과거로 끌려가야 돼요. 근성으로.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의 과거의 근성, 과거의 사상, 틀린 동기, 틀린 망대를 무너뜨리고 이제 미래 살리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뭘 세워야 되느냐? 칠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렘넌트들을 위해서, 우리 개인을 위해서 뭘 준비하느냐? 망대 축복을 먼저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칠망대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안에 불신앙으로 만약에 찌들어 있다면은, 나의 생각으로 찌들어 있다면 그건 틀린 망대요, 사단의 망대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망대, 첫 번째로 어떤 망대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망대 세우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주시옵소서. 어떻게 기도하세요? 말씀이 나의 망대가 되어주시옵소서. 그죠? 그리고 오늘도 그리스도가 나의 망대가 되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보이지 않는 능력이 성령 세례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보좌의 축복. 보좌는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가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해 줄 존재지 믿음의 대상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렇죠? 이번에 강형욱 <laughs> 나와가지고 한번 난리가 났잖아요. 그 강형욱이가 초췌해가지고 그 맞는 말도 있겠죠. 또 틀린 말도 있겠고. 사람이 영적 문제 있어요. 다 누구나. 사람을 우리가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기도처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러죠? 오네시모 이야기하면서 현재 렘넌트의 모습 보고 실망하지 말고, 그러죠? 변화 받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고 회개를 잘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죠? 어, 우리 안에 새로운 망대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 오력을 주세요. 그래서 나의 과거와 오늘과 미래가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공중권세 잡은 사단과 흑암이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씨비디아이피의 망대, 왜 이 땅이 멸망받는지 우리가 미래를 미리 보고 어, 미리 세우는 망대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 세계 후대가 죽기 때문에 세 가지 뜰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이 장 이 절에 그러죠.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뭘 모아요? 이방 사람을 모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백향목을 준비하는데 오늘 보면은 사 절에 시돈 사람, 두로 사람들이 백향목을 그러죠? 순하여 왔음이라 그랬어요. 무슨 이야기예요? 강으로, 강에다가 보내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석수 중에도 목수 중에도 이방 사람들이 있었어요. 한마디로 이삼칠의 성전을 다윗은 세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삼칠 서밋 치유의 망대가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안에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인생의 망대를 완전히 바꾸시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이제 우리가 어떤 망대를 세워야 되느냐? 이십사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와, 번호가 막 헷갈릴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안 쓰니까. 예, 큰 세 번째요. 예, 큰 세 번째요. 이십사 망대 성전을 세우자 그랬어요. 이 성전을 우리가 어떻게 세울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편집할 거냐, 이런 단어를 쓰셨어요. 우리가 정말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예배드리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정말 구원의 감사, 감격이 넘치는, 아, 내가 정말 구원받았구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복음 놓치고 재앙시대 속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 영 점 일 퍼센트의 복음과 전도운동하는 전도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여기에 대한 감사, 감격이 넘쳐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니, 물에 빠져서 그, 그런 말씀하시더라고. 아니, 물에 빠져서 어떤 여, 처녀가 물에 빠져가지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했는데 어떤 청년이 들어와서 구, 어? 이 아가씨를 구해줬어. 그리고 서로 <laughs> 감동받아서 결혼을 했다네. 근데 만약에 물에 빠져서 나를 건져줬는데 고맙다는 감사하다는 인사 없이 우리가 지나쳐버렸다. 어떻게 되겠어요? 저도 저기 여수 흥국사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한번 빠져 죽을 뻔했거든. 진짜 아찔하더라고. 너무 감사해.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사람에게도 그러죠? 은혜를 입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전에 있을 때 유공자가 될 때도 우리 인사처장님이 도움을 주셨어요. 은혜를 내가 못 갖고 있는데. <laughs> 은혜를 모르면 배은망덕한 사람 아니에요. 그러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감사, 감격이 우리 안에 넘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보고 뭐라고 하느냐? 삼집중이라고 해요. 삼집중. 내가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다. 그러죠? 그 유목사님 아들이 그랬다잖아요. 그 이탈리아에 그 결혼하기 전에 며느리하고 한 번은 한 달에 전화비가 나네 삼백만 원이 나왔다 그러잖아. 그 말은 무슨 얘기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삼집중이 됐다 이 말이요. <laughs> 이혼할 때 삼집중 되잖아요. 그죠? <laughs> 그 시기가 이제 좀 짧아서 그렇지. 그래서 삼집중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러죠? 내 자신을 위해서 현장을 놓고 우리의 힘을 누리는 시간, 밤 시간에 우리가 치유하고 깊은 시간 누리는 것만큼 우리의 낮이 바뀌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조용한 시간만 가져도 뇌는 살아난다. 그 유튜브 보니까 그 오천억 자산가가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아침에 눈을 뜨면 삼십 분간은 핸드폰 절대 쳐다보지 않는데요. 그러면서 나를 향해서 명상하고 기도한다 그러더라고요. 중요한 시-, 말이거든요. 눈만 감아도 우리의 뇌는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잡고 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뇌와 우리의 영혼과 보좌의 능력과 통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러면서 내 안에 정말 이십사의 망대가 세워지면서 이십오의 응답, 영원의 축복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예. 어, 그러면서 내 안에 뭐가 세워지냐? 사람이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람이 와서 쉴 수 있는 파수망대. 아니 그러잖아요. 위병 설 때 위병이 번갈아 가면서 초소가 있잖아요. 초소가. 그 안에서 통화도 할 수 있고 잠깐 쉬었다가 할 수도 있고 연락, 연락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망대가, 쉴 수 있는 망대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 저와 여러분 안에 이걸 누릴 수 있는 안테나의 축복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망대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세 가지 세팅이다. 그러면서 문제를 만나면 기도하게 돼 있다. 문제 만나면 기도하기보다도 우리는 이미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답을 찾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갈등 속에서 갱신을, 그러면서 위기 속에서 모든 것을 전환점 기회로 삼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어, 큰 삼의 두 번째 <laughs> 뭐냐, 어, 이십사가 뭐냐, 이제 설레임으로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배할 때 내가 설레임으로 오냐, 그죠? 아니 제가 오늘 예배 오면서 아, 또 예배야 <laughs> 이러면서 지루, 지루해하거나 그러죠? 부담을 느끼고 오는 게 아니라 이 예배 강단에 설 때 설레임으로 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도 설레임으로 오시고 저도 설레임으로 와야 돼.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가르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예배하는 시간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사도의 가르침 받으며 큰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이때 새로운 망대가 세워지는데 뭐가 보이느냐? 하나님의 계획과 현장이 보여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현장의 문이 열린다니까. 그러면서 세 번째로 무엇으로 디자인하느냐? 열정으로 디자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이십사 망대를 이 세우는데 첫 번째는 구원의 감사, 감격, 그리고 예배에 대한 설레임, 그리고 전도와 현장을 향한 열정. 어, 우리 안에 이 열정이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인 열정이 아니에요, 이것은. 그죠? 어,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한번 찾아보세요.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어, 다른 성경 말씀에 보니까 내 골육 친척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내가 그리스도께 끊긴 바 되어도 그들에게 복음 전하러 가길 원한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 다윗이 우리 지난주에 그렇게 고백했죠. 다윗이 우리 역대상 이십일 장 한번 찾아보세요. 역대상 이십일 장 십칠 절 한번 봅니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이 전도자의 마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이 사 대 오 대를 걸쳐서 한국에, 그러죠? 어떤 선교사님은 순천에서 사역하시다가 교통사고 나셔가지고 출혈이 심하셔, 심해가지고 현장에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요한 목사님, 연세대학교 가정의학과 목사님이 우리나라에 뭡니까 그 앰뷸런스가 없어가지고 그것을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지금의 앰뷸런스가 아니에요. 그것을 다 도입을 해가지고 정치인들 만나가지고 다 이야기하고 다 했어요. 문화를 바꾸고 우리나라에 학교 세우고 그리고 병원 세우고 복음을 전했어요. 사 대까지. 우리가 그런 열정이 우리 안에 전도자의 열정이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일심이고 전심이고 지속입니다. 우리 일심 전심 지속으로 전도자의 사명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정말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 회복하시고 예배에 대한 설레임, 현장에 대한 영혼에 대한 내 미래를 위한 후대를 위한 열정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은 무엇으로 준비했느냐? 흐름을 알았어요. 재앙의 흐름을 알고 내가 재앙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알고 복음의 흐름을 붙잡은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뭘 봤냐? 삼시대를 봤어요. 과거, 오늘, 미래. 그러면서 새롭게 세워야 될 칠망대를 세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간에 회복해야 될 이십사 망대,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 예배에 대한 설레임, 전도자로서의 열정을 회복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언약 붙잡고 하나님, 어, 정말 우리 안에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건축하였듯이 우리 당대에 우리가 흐름을 알고 삼시대를 보고 하나님 이십사 망대 세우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준비하고 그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재앙의 흐름을 보게 하시고 우리 안에 오직 복음 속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삼시대를 보고 새로운 망대 축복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이십사 망대를 세우게 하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이 넘쳐나게 하시고 예배에 대한 설레임과 또 하나님 현장에 대한 열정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